어, 비바람이 같이 이렇게 분명 LA에서 그렇게 경험 별로 해보지 못한 날씨입니다 어, 그래서 뭐 아무 검짝도 못하고 우리에 갇혀가지고 보통 비가 LA에서 비가 오면은 굉장히 어, 기분도 좋고 어, 그런데 오늘은 지금 좋아할 만한 건,만은 아닌 것 같아요. 어, 이 날씨를 보니까, 심상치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쨌거나, 꼼짝을 못하니까, 답답발 나름입니다.